마주 잡고 차례차례 연차례로 금일하우감 들여를 설정 군양길로 서기를 삼고 용천감내 정화수로다 대포약을 하시고 주번정성을 드릴 것만 오신 자취를 몰라를 뵙고 가는 자취를 몰라를 뵈니 이 아리도 서럽고 그 아리도 외로워한가. 열시왕계도 배인 조상님네 66각 제 차례로 정이나 정자를 다 오시고도 저승에는 십대왕 이승에는 팔천궁이라. 저승에는 신이 살고 이승에는 인생 살아. 세상 만물을 생각하면 귀한 것도 사람이고 영한 것도 인생이라. 동동돌이 했다마는 3월 동동 돌아오면 꽃도 피고 잎도 피고 세상 만물을 구경하고 다시 사정 나오건만은 이시하고도나 대한가정 유치하고도나 대한명당 부르다가 조상님들은 한 분 가는 소식이 없어 일구월신 걱정되니 이 아니도 불쌍하고 그 아니도 가련을 하여 그리하여 금일정성 마련을 하고 만조상님을 청배를 하여 해원하여 드리려고 이 정성을 바쳐뵙고 이 자자분들의 신중소원 소나 소망을 이루어 주옵소서. 복원동명 이시하고도나 대한가중 유지하고도나 대한명당 선망조상 우망부모 숙질남배로 동남동주 금일 금차로 이정성의 자손궁에 정배를 하니 자손궁에는 의시여 그거든 자손 양화를 받으시고 호반징조로 오르소서. 저기 오시래도 저조상님 어느나 감에도 매였나요?
선천갑에도 매였나요? 선천갑자를 부르시고 후천갑에도 매였나요? 후천갑자 부르시고 금일금자 이정성 자손 금계 나오시거든 자손장화 받으시고 꽃반지를 주고 구루선상 저기 나오시네도 전조상님 어느나 갑에도 갑이가 갑이가 상갑이고 이승갑은 갑자나 갑이가 상갑이고 성지나 합이나 건건적에 이승갑이 상갑이라 갑자나 갑이 상갑이라. 갑자울주 병인정년 무진기사 경오신지 임진계유는 갑술을 해 병자나 정축에도 무인기묘 경진신사는 인우개미 갑신을요는 병술정계 무자나 기축은 경인신년 임진계사 갑오일주 병진정로는 무술계에 경자나 신축은 임계묘 갑진을사는 병오정계 무진기유는 경술신의 임자나 신축에도 갑인원년 병진정사는 무개미 경신신유는 임술계에 육시갑자의 매인주상 매인분보는 매인전량 저기 나오시네도 전조상네 사봉 700에 높이 올라 조선 오빠 호이우시고 어느 시절에도 복부를 가리냐 삼문 900에도 둥둥구리야. 선이야, 저 에어컨 좀 틀어드려. 영문정자나 둘이 동시 거품같이도 돈살이고.